밥 먹으러 가자! 오늘 뭐 배워요? 대체 뭐 배워요? 어? 이건 죽순.
오늘은 거제시 하청면 와항마을에 사시는 이순애 어머니를 찾으세요.
네. 이순애 어머니요? 이순애 어머니! 죽순아 기다려! 이순애 어머니! 어디 계신가요, 이순애 어머니? 빠빠빠빰 빠빠빠빰 빠빠빰 빰빰빰빰빰 빰. 안 보인다. 이순애 어머니! 이순애 어머니!
예, 여기 있어요.
어머니!
예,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어머니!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이순애 어머니신가요?
예, 맞습니다. 예, 맞아요. <laughs>
우와, 이거 아까 산에서 조금 조금 올라온 걸 봤는데 그게 여기 지금 다 모여있네요.
예, 맞아요.
어머니, 지금 딱 죽순이 맛있을 때인가요?
예, 지금 딱 철이에요. 죽순 철이에요, 지금. 1년 동안 이게 이제 땅 속에 가만히 있잖아요. 땅 속에 가만히 있다가 이제 4월 한 10일, 15일경 되면 이게 살살 올라오기 시작해요.
네.
한 5cm 정도 올라오면 한 2, 3일 만에 이게 자꾸 자꾸 큽니다, 이게. 한 달 동안 딱 4월 중순부터 5월 한 달 반까지 계속 이게 딱 나는 겁니다, 이게.
죽순이 제일 맛있을 때는 4월 중순부터 5월 말까지?
예, 맞아요.
너무 간단하게.
요령이 있어야지. 한 달 동안 딱 4월 중순부터 5월 한 달 반.
이래가지고 어머니 요리를 하려면 삶아야 되죠?
그렇죠. 삶아야 되죠.
와항마을이 이 죽순을 굉장히 많이 생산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고 그래 이리 오셨어요?
<laughs> 도이운 분이 한 분이 살았어요. 이 마을에 살다가 그분이 일본에 가서 이제 죽순 대나무를 세 그루를 캐왔대요. 세 그루를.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많이 번졌답니다. 거제도에서는 우리 이 마을이 제일 죽순밭이 지금 많습니다. 뒤에고 앞이고 막 참 이렇게 대밭이 막 이렇게 많이 번졌어요.
저기도 앞에도 전부 대밭이에요.
예. 요 뒤에도 막 전부 대밭이고. 그러니까 이제 죽순은 이제 볶음 하려면 이거를 이제 자잔하게 채를 이렇게 자잔하게 썰어야 돼. 이 죽순은 이렇게 얇게 썰어야 맛있지 두껍게 썰이면 맛없어요.
비처럼 생겼어요, 어머니.
이거는 술, 소주, 예, 예.
아, 술을 조금 넣고 참기름. 냄새가
이제 고추장 조금 한 숟가락. 아, 한번 봐봐요.
딱 됐는데요?
내가, 응, 진짜 딱 됐네.
기똥차게 딱 되게 해요.
<laughs>
와.
아, 맛있겠다.
와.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어요, 어머니.
예, 이제 어느 정도 익었으니까 이제 양파 여기다가 이제, 예.
양파를 위에 이렇게 뿌릴까요, 어머니? 자, 양파를 좀 뿌려주세요. 냄새만 맡아도 배가 지금 부를 것 같아요. 엄청 냄새 좋은데 이거 어떻게 화면으로 넣어줄 수도 없고. 오세요, 우리. 따신밥 한끼로 오세요. 전화 주세요. 밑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침이 계속 꼴깍꼴깍 넘어가요, 어머니. 어머니 싸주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 싸줄게. 싸줘야 돼. 맛있죠?
어머니, 무슨 이런 음식이 다 있어요.
진짜 맛있죠? 나도 안 먹고.
이건
진짜 맛있어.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는데 어떡하지? 정말 아삭아삭. 이때까지 먹어본 제육볶음 중에 제일 담백하고 제일 고기 부드럽고 제일 맛있어요.
제일 맛있어. 아이, 언제 그만 먹었어. 뭐 계속 다 먹겠다, 뭐야.
정말 잘 삶겨진 죽순을 어머니한테 어디서 얻어왔어요. 아, 정말 노르스름을 이쁘죠? 딱이네요.
정말 양념이 잘 배이게.
안녕하세요. 미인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오늘 이쁜 사람만 낚아쳐서? 아, 두 분 사이가 어떻게?
제가 딸이고요. 저희 엄마와 함께 출연하게 됐습니다.
아, 언니라고 해도 믿겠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오늘 정말 이 모녀를 위해서 준비한 음식은 바로 이겁니다.
와우. 죽순이네요.
어머니, 바로 아시네요.
네.
네, 선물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집에서 까드세요. <laughs> 아, 제가 오늘 배워온 음식은 거제 와항마을이라고 이순애 어머니께 배운 죽순 제육볶음입니다.
와, 맛있겠다.
네, 그러면 우리 뭐 딴 거 다 제치고 일단 먹을까요?
맛있겠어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정말 미모 따위는 생각하지 않고 한 입 가득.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가요?
네, 많이 맵지도 않고 요리를 너무 깔끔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제가 가끔씩 이렇게 돼지 이렇게 볶음을 어머니한테 해드릴 때도 있는데 이렇게 저도 죽순을 한번 넣어서 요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엄마를 불러서 대접 한번 하세요. 아직 한 번도 안 했죠?
응.
아, 세상에. 이 5월에 어머니 따신 밥 한 끼를 이렇게 탁 해드리면서.
어머니 미안해요.
남들만 대접하고 가족을 대접하지 못했네. 조식에서 따님이 신청해줘가지고.
네, 행복합니다.
너무 편하고 그냥 그 엄마 이상의 그냥 친구 같은, 또 연인 같은 그런 사이인 것 같아요. 저희 엄마는. 저한테 있어서.
아니, 그럼 아직 은주 씨는 싱글?
네.
카메라 한번 보면서 미래의 남편들 한 남자에게 메시지 한번 주세요.
책임감이 강하고, 네. 그리고 이제 좀 뭐 밝고 적극적이면서 운동을 좋아하고, 네. 그리고 자기 일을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분? 그런 분 기다립니다.
아줌마가 되다 보니 연애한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아, 양 사이드에 은주들이 막 얼굴이 빨개지고 막.
하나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이렇게 정말 예쁘고 착하고 정말 멋진 직업을 가지고 있는 이 딸내미가 나를 한 번이라도 속상하게 한 적이 있다. 이거 진짜 궁금한데.
아, 저희 딸이 무용을 전공했거든요. 무용을 전공했을 때 그 무용을 지가 그 길로 가기에는 너무나 힘든 게 많더라고요. 제가 알아보니까. 그래서 지가 너무 좋아하는 무용을 하지 말라고 말리는데 하고자 하고 전 하지 말려고 하고, 진짜 둘이서 이렇게 화를 낸 게 아니고 둘이서 부둥켜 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저도 그런 일이 한 번 있었어요. 저도 이제 가수가 되겠다, 엄마. 그래서 중학교 2학년 때 집에 이제 편지를 써놓고 엄마 나는 가수가 되고 싶은데 밀양에 있다가는 도저히 가수가 될 수 없을 것 같아요, 엄마. 그래서 편지를 딱 남기고 버스를 타고 막 울면서 이제 그래가 밀양역에 탁 내렸는데 엄마가 저 앞에 서 있네. 넌 어떻게 나보다 먼저 왔을까? 왜냐하면 난 버스를 타고 우리 엄마는 택시 타고 왔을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엄마가 길을 딱 잡더니 망할 막 니 어디 가라 간대? 니가 무슨 가수가 되노?
<laughs> 너무 눈물이 날라 했는데 또 웃으면.
엄마 이거 잠깐 낳고 얘기해. 밀양역에서 엄마! 하면서 막 끌려갔어요.
그렇다고 엄마가 은주 씨를 사랑 안 해서 그런 건 아니고 길을 당겼지만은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그래가지고 한쪽 귀가 좀 더 커요, 제가. 엄마 그때 엄마가 느끼기에 내가 지금 서울을 가면 이쪽 귀가 좀 커요, 엄마.
아, 진짜 좀 크네, 그쪽 키가. 예.
엄마가 너무 세게 당겨가지고.
부모는 정말 내 자식을 내 생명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거든요. 정말 이 애를 대신해서 내가 아파줄 수 있고 얘의 힘든 걸 내가 대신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일 거예요. 그게 부모이지 않나 싶습니다. 세상 모든 부모님들이 자녀분들을 그렇게 키웠고 그렇게 사랑하고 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집을 가기 전까지 부모님께 정말 잘해야겠다. 네, 옆에 있는 한 요리도 좀 해드리고 같이 여행도 다니고 앞으로 이제 제 가정을 갖게 되면 좀 더 시간을 보내기 힘들 시간들이기에 너무나 이렇게 지금 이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이 되게 저한테는 소중하고 같이 있는 시간이 그때 같이 못 있었기에 좀 더 이렇게 애틋한 것 같아요, 저한테는. 네, 항상 감사하죠, 저희 부모님.
두 분을 보니까 내가 내일 정도는 엄마 집에 가서 이 따신 밥 한 끼를 해드려야 되겠다는, 죽순도 좀 사왔거든요.
네,
다 가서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잘했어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함께 이 따신 밥 한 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먼 곳에서 행복을 찾고 매일 부족해서 힘들어 했었죠. 몰랐네요. 이제야 보이네요. 가장 소중한 건 가족이라는 것. 사실 항상 가까운 곳에 있어서 아무 조건 없이 내.